펴도 되겠네. 이렇게.
응, 펴보세요. 한번 펴보세요.
다 알겠어요.
펴가지고 뭐를 내릴 때는
여기 밑에서 이렇게
딱 돌리면, 그걸 돌리면 딱 지지가 되, 다리가 안 잡히고 앞 좌우로 안 흔들린다는 거죠.
음.
와, 발, 무슨 발명가다.
그리고 오늘 올리고, 그리고 저거 내리면은 한 단계 더.
접을 때는 와, 진짜
이건 이제, 여기는 이제 볼펜.
웬일이야. 그 이것도 되게 창의적이었어. 이것도 연필을 이렇게 놓, 놓을 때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?
볼펜. 그렇지. 응, 응. 놓고, 쓰고,
와. 그 요 작업 그 포인트로 그걸 박, 제가 주신 거 박은 거예요?
예, 오케이.
와,
그, 여, 이쪽 두 개, 예, 양쪽에 네 개.
진짜 저, 이거는 기존에 없는 제품인데 대단하십니다.
펴봐. 어,
<laughs> 제끼면 와, 과학적이야.
박아가지고, 이런 걸 제껴서.
딱 제끼면 이게 딱 물리면서 앞쪽으로 안 젖히고.
응, 응. 딱, 여기까지. 옆으로도 안 나가고, 예.
아, 이야, 그걸 이틀 만에, 이틀 만에 하셨죠, 이거.
됐습니다. 예. 이틀도 안 걸렸지.
<laughs> 진짜 연구가네.
<laughs>
과학자, 과학자, 과학자.